자, 여기 들어가겠습니다. 자, 일 번 will 들어가겠습니다. will, will, will.
어떻게 해요? 근데 안 된 건?
아우, 큰일 났다.
아, 재는 거?
자, will. 자, 조동사는 이제 밑줄만 보면 되겠지?
네.
조동사란 동사의 미래, 가능, 추측, 뭐 허가, 의무 등 의미를 더해주는 말이다. 그제? 주어나 주어의 인칭이나 수에 관계없이 형태는 항상 변하지 않으며, 자, 조동사 뒤에는 별표, 동사 원형이 옵니다.
얼른 와라.
어, 자, 그 다음 will은 뭐뭐 할 것이다, 하겠다의 의미로, 자, 미래의 일이나 그 다음에 주어의 의지를 나타낸다.
네.
자, 그래서 일, 이죠. will은 뭐뭐 하겠다, 할 것이다. 이렇게. 자, 그러면은 예문만 해석 잘해주면 되겠네. 그는 will be 될 것이다. 열다섯 살이 내년에. 됐어?
네.
네.
그 다음 I will not do it. 나는 그것을 하지 않겠다. 다시는. 됐니?
네.
그럼 주어의 의지를 나타내죠. 자, will의 의문문은 언제나 의문 만들 때 조동사는 다 앞으로 가요. 이렇게. May. 원래 봐봐. You may go. 여기 보세요. 너는 가도 좋아. 이건 평서문이지? 그럼 의문문을 만들고 싶어.
음.
그럼 may가 조동사가 이렇게 앞으로 가면 의문문이 돼요.
똑같네요, 이건.
어, 비동사랑 똑같아. Not도 부정문 만들 때도 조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면 돼요.
그래서
쉽지?
음.
자, 그러면은 will not에 줄인 거를 어떻게 발음하냐? will not에 줄이면 어떻게 된다?
말씀
won't가 됩니다. 그래서 너네가 won't가 뭐예요, 선생님? 이렇게 물어보지 말고 will not에 줄인 걸 won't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니까 애들은 이거 모르는 애들 되게 많아요. 중학생도 모르는 애들 되게 많고 will not에 줄이면 won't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제 예문만 잘 보면 돼. Will you come to the party? 그러면 무슨 뜻이야?
음,
언제나 주어를 먼저 찾아야지. 너는
너는 올 예정이니?
어, 파티에 올 거니?
파티?
올 예정이니? 대답은 No, yes, I will. 어, 아니면 No, I won't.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나머지는 이제 니네가
숙제가
어, 하고, 자,
끝이에요? 심해요?
요거는 자, 해석도 써오세요. 숙제는 자, 여기 숙제 B, C는 아닐까?
게요.
십 분, 십 분까지.
제 A, B예요?
자, 아, 좋아, 좋아. A, B는 여기서 하고 C는 숙제.
네.
이거 어법에 맞게 고친 거. 이것도 해석도 해야 된다.
네. 지금 이거 풀 수 있을까요?
아, 왜 못 풀어?